자, 일자 Z O O L. 별이 두 개가 더 있고. 자, 큐알코드. 더 나는 이 터미널과 대화. 더 나는 그들이 진귀한 역할이 무엇이 궁금합니다. 명백한 선이 두 사이에 그려 어때? 당신은 어떻게 원수에서 친구를 말합니까? 무슨 말입니까? 예? <laughs> 무슨 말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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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지?
내가 탈로스 법칙을 처음 읽은 건 학교에서였어요. 당시 이걸 봤을 때는 불안함을 느꼈죠. 내 신체를 물질적 존재로 인식하거나 두뇌의 물질적 현실을 과도하게 인식하게 만들었거든요. 처음엔 이 아이디어가 매우 불편했지만 오랫동안 생각해보니 인간이 얼마나 연약하면서도 귀중한 존재인지 알게 됐어요. 이 이론으로 세상을 보면 별로 위안이 되지 않아요. 하지만 자신에게 거짓말을 하느니 진실을 직접 마주하는 게 나아요.
어? 아, 그리고 오디오로그가 삼이었죠? 이를 내가 놓쳤나 본데? 놓치는 것도 많습니다. 음, 해야 되나? 여기부터 갈까요? 상자? 상황이 두 상자와 함께 할. 아, 어두워서 안 보여. 비 오고 어두워가지고. 여긴 또 새로운 방식으로 하려나? 어떻게 하는 걸까요? 상자로 하는 건가? 아, 상자가 있네요. 아, 점프 이용하는 건가 보다. 아, 두 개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여기에 놓고. 어, 하나가 더 있죠? 여긴 다 막혔네. 타이밍. 자, 타이밍을 기다립시다.
아우, 인식을 이렇게 멀리까지 하냐. 이때요! 아, 잠깐만. 상자 필요한 거 아니에요, 여기서? 아, 여긴데. 상자 필요하잖아. 아, 어떡하지? 아. 제가 업데이트가 떠가지고. 아, 너무 적게 차이 난다. 둘이 시간차가 있어야 되는데. 그래야 갈 수 있는데, 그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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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죽는 거 아니겠지? 좀 더 차이, 차이 나야 되나? 아, 그냥 갖다 죽을 것 같은데? 음... 아니면 여기 올라가면 괜찮나? 인식 안 하는 거 아니에요? 아, 하네, 하네, 하네. 아, 이거 아닌데. 아니네! 중간에 이렇게 끼면 문 안 닫히는 거 아니야? 아, 닫히네? 헤이! 디자이너의 유행 강력한 장치. 육면체는 무엇입니까? 큐브. 가장자리는 그게 데카헤드론하게 비스듬한 된다. 당신은 들여쓰기를 잊어버렸습니다. 들여쓰기로 그것은 같은 슈퍼 다면체입니다. 볼록선체는 데카헤드론이다. 주제 마감했다. 잘못된. 뭐죠?
음, 머리를 잘 굴려봐! 음, 가서, 아, 시간차를 더 벌려서 수, 사이로 가서 이쪽에 가두고, 오케이. 한 번 더 해봅시다. 하, 할 수 있을 것 같아. 타이밍만 잘 맞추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어렵다. 이거는 일주일로 안 되겠어. 더 막, 더 어려워지는, 어? 것 같은데? 어차피 더 어려우면 더 오래 걸릴 거 아니에요, 시간이. 일단, 하나를 여기다 둘 거예요. 또, 이게 시간차가 생기게 만듭니다. 언제쯤 가져와야 시간차가 많이 나지? 아, 지금이야? 가지고, 어, 너무, 안 돼! 안 돼! 상황이 두 상자와 함께할, 어? 아, 많이 벌렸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네. 이젠 시간까지 같이 갖고 놀아야 된다니. 너무, 너무 가까이 났나? 큰일 났다.
그리고 차이 안 나죠? 아, 끝까지 오니까 또 차이가 안 나네. 음, 달려! 그렇지! 됐다. 휴, 드디어 먹었군요. 어? 디자이너가 완벽하고 그는 목적을 위해 저를 설계하는 경우 해당 목적에 적합해야 합니다. 내 목적은 많은 그는 나에게 부여된 확보를 벗어나는 에 대한 추구와 그는 그의 땅에 모든 인장을 쌓아두는 한은 안 된다는 거죠. 이거 그냥 원문을 영어로 읽는 게 나을 <laughs> 것 같은데. 디자이너가 손상된 된 거의 것처럼 나타납니다. 세계로 이러한 결함을 넣어 선택한 이유를 이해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볼 수 없습니다. 여기에 목적이 있음을 믿어야 합니다. 더 이상의 이제 별은 없는 겁니까? 끝이야? 헉! 별 있다 여기. 별! 근데 이 별 아니겠죠? 안 돼! 이 바보야! 벽을 타고 가서 별을 먹었어야지. 어떻게 안 되겠나? 너무 높죠? 아, 아깝네. 이쪽에 있나 본데 별이. 이 빨간색으로 표시된 블럭들이 별이 있는 것 같아요. 와, 거대하다. 하나 더 해봅시다. 어디로 가야 되나. 여기 되게 많았던 것 같은데 퍼즐? 여기 O자 모양. 여기에 상자도 써야 되고 둘 다 써야 되는 것 같아요. 하나의 작은 부조. 신호기? 빨간색을 저기로. 오케이. 그래도 왠지 가까이 가면 안 될 것 같죠?
자, 여기 상자가 있네요. 상자로? 아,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구나. 어, 상자 못 넘는데? 아, 상자로 막아야 되나? 야, 지금 열릴라 치면은 얘가 방해해가지고 지금 못 열리, 아, 못 열고 있죠? 됐다. 열렸다. 시간을 주는 거였네요. 이번 건 간단했네요. 별 먹는 게 머리를 더 써야 돼서. 아, 다음은 L자. 뭐, 뭐냐. 보자. 여기도 상자랑 신호기. 당신은 당신의 스트림을 통과해야지 합니다. 알고. 뭔 말이요? 어우, 넓어요. 신호기도 두 개나 있고, 빛도 두 개나 있고, 자, 여기 파란 빛이 하나 있고, 여기를 열어야 되고, 빨간 빛을 열고 파란 빛을 열어야 되네요. 아이, 자꾸 왜 그래? 어? 게임 멈춘 거예요? 아, 지금 컴퓨터가 업데이트 해야 돼가지고 괴롭히네요. 자, 이, 요것만 깹시다. <laughs> 요것만 깨. 요것만 깨자. 일단 기다리봐. 그리고 상자도 있고요. 상자도 써야 되나 보네. 갖다 놔볼까? 어? 상자 있는 거 보면은 저건데? 별이 있나 본데 여기? 아, 부딪히구는구나. 그러면 빨간색을 옮겨야겠죠? <gasps> What? 할 수가 있나? 가능한가? 못 올라가는데 여기? 상자의 용도는 무엇인가? 빨간색을 먼저 열어야 되는데.
상자 위에 얘를 올려야 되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여기다 이렇게 놓고. 네. 네. 아, 이렇게? 오케이. 높이 차이를 줘서. 어랭이랑, 어랭이랑, 뿅! 열려라! 어, 어두워서 <laughs> 안 보여. 모니터 밝기를 좀 올려야겠네요. 아니면 옵션에서 그래픽 밝기를 공연? 퍼포먼스인가 보네요. 색상, 명도, 호화? 명도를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내가. 이거는 모니터로 해야 되나 보네요. 여기까지 이거 모으면 저장이 된 건가요? 다시 갈까? 오 번이죠? 저장됐겠지? 아니면 뭐 다시 머리를 씁시다. 아니, 앞모습을 어떻게, 어? 얼굴 보면서 인사해야지. 너는 어떻게 뒷모습으로 인사드리니? 여러분, 다음에 모니터를 밝기를 올리고, 이, 여기 오스테이지는 너무 어두워요. 아, 지금 거의 <laughs> 안 보이기 때문에, 조명 때문에 또 더 안 보여서 좀 밝기를 올리고 그 윈도우즈 업데이트 좀 <laughs> 해결하고 소리도 한번 테스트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이제 방송을 했으니까 소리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는데 실제로 방송에 나오는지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몰라서 그거를 조정하고 다시 올게요. 오 번 이어서 여기 지금 A 건물이죠? 에이비씨 건물인데 A의 오, 오 번부터 이어서 다시 해보겠습니다. 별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별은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어요. 나중에 쓸 일이 있겠죠? 괜히 있는 거 아니겠지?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우리 <laughs> 오늘 어쩌다 보니까 천일명월도 아니게 되는데 계속 이어하는 게 좋겠죠? 천일명월도도 하고 싶긴 한데 어, 좋은 밤 되시고요. 세 시간 넘었네요. 내일 봅시다 여러분. 내일 봐요. 잘 자요 여러분. 바이바이. 잘 자요. <laughs> 컴퓨터! 너 왜 그렇게 날 힘들게 하니?